목소리가, 아, 씨, 됐다. 총이 없어. 카구팔, 카구팔이야, 씨. 됐어. 야,
아, 씨발, 마트 채박 샀어.
어, 야, 미안하다.
아니, 이 새끼야, 뭐하는 짓이야.
아, 야, 미안. 야, 미안. 야, 미안. 씨발, 니가 이리, 니가 이리 가까이냐?
어.
<laughs> 씨발.
아니, 뭐하는 짓이야, 마트 채박. 아이, 아이, 살려!
아, 미안. 아, 씨발.
미친놈아.
아, 미안. 아, 씨발. 아, 조졌다. 아, 씨.
아, 뭐하는 짓이야, 이게.
<laughs> 뭐야, 이거. 아, 미안하다. 아, 내가 또 <laughs> 실수를 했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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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째자. 어때? 이거 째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고, 어떻게, 회복템 줘, 회복템.
야, 나 회복템이 없어. <laughs> 야, 우리 째.
회복템 줘. 아니, 어떻게 쟤. 씨발, 가장자리 좋았는데.
위에. 아, 야, 왔어.
피가 일이네, 피가.
어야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야, 나 너무 무서워. 지금 나, 나 개피야. 아, 새끼 없어, 야. 야, 너 총 없지?
아예 이 층에 저기, 저기 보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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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나, 너 엠씨비 줄게.
총 없어, 총 없어, 총 없어.
너 엠씨비 먹어. <laughs> 일단 나 카구팔로 할게. 야, 아직 있어. 조심해야 돼.
어, 이 층에 보여, 이 층에 보여, 이 층에 있었어.
우리 둘 다 개피야. 좆됐어. 예.
어, 뭐야? 야, 밑에 또 있다.
오케이, 아, 아, 킬했어, 킬했어, 킬했어. 킬했어, 킬했어.
아, nice, nice, nice.
킬했어, 킬했어, 씨.
아, <laughs>
아, 씨발.
아이, 아, 뭐야?
야, 이게 뭐야? 아!
뭐야?
아! 아, 조졌다. 아.
아, 씨, 아.
아, 야, 미안하다.